하늘 아래 첫 동네 백사마을. 금방이라도 주저앉을 듯 낡고 허름한 가옥들 속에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온기가 그립고 따스한 사랑이 그리운 우리 이웃들에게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가 따뜻한 어머니의 사랑을 전하고 왔습니다.
주한 미국 대사관 직원 등 외국인들이 참여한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글로벌 복지단체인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는 오늘 서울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회원 백이십 명과 미국 대사관 직원, 외국인 관광객 등이 참여한 가운데 사랑나눔 김장 대축제를 열었습니다. 참가자들이 담근 김장김치 이천 포기는 서울 중구청과 송파구청 등을 거쳐 독거노인과 청소년 가장, 가족 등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뉴스터치였습니다.
서울 남산 자락에 있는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어머니의 사랑을 나누는 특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의 발걸음과 시선을 사로잡은 김장 담그기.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회장님을 비롯한 백이십여 명의 회원들과 주한 외교관 가족들, 그리고 각계각층의 내외빈이 훈훈한 사랑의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It's great. I, because we're part of your culture and I'm here in this lovely country, and it's, it's just a wonderful experience. And you're doing it for a good cause, so it's, it's brilliant.
Yeah, this is my third time, so I should be good at making kimchi, right?
Third time.
<laughs> This is a wonderful opportunity to show my Korean neighbors all my love, and I love to share it with Chairwoman Sung.
김치가 정말 세계적인 발명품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우리 문화 또 많이 알리는 계기가 되고 저도 김치 좋아하고 앞으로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의 맛에 푹 빠져 wonderful을 외치는 세계인들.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고자 한옥마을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훈훈한 사랑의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Hi, 안녕하세요. Never, never, ne- never ever actually. I just uh, saw that on T V show, but I never did do that before. Fantastic, yes, she said. Fantastic.
然后拿着这个抬抬起来，然后
就是我们刚才来的时候，看到很多人在做泡菜，觉得很好玩。然后靠近之后知道这是爱心活动，觉得这很有意义。
제가 중국 분들, 일본 분들 막 해서 드렸더니 전부 다 이러세요. 그러니까 야, 이 김치의 맛이 이제 세계화가 되는구나. 세계 모든 분들의 이 김치가 유명해지면서 그 맛을 다 느낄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더 좋아요.
외국인들 오셔갖고 이렇게 드시고 맛있다고 하니까 진짜 기분이 너무 좋네요.
한류의 바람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제 한국을 좀 포커스하고 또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김치를 통해서 더 많은 한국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이 더 많이 드러나는 것 같아서 정말 뜻, 뜻이 더 깊다고 생각하고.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오거든요. 이, 이 김치가 어머니의 정성과 사랑으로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사랑의 김장 담그기를 통해 한국의 문화를 배우고 더불어 내 이웃의 어려움을 돌아볼 수 있었던 시간. 가족처럼 화기애애한 풍경 속에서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모습입니다.
你们现在是动员了全民参加，嗯，我们中国也有，但是没有像你们做的这么，韩国做的这么好，嗯，做的这么全面呢。嗯，我们看了你们的活动，我们自己也受感动，嗯，也受到教育。
오늘 받은 김치는 광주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보다 더 값지고 소중한 금치로 여겨집니다. 금메달 금치입니다.
아침부터 일찍 이렇게 고생하셔갖고 저희 어려운 가정들을 위해서 나눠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려운 사람한테 골고루 잘 나눠드리겠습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으로 만들어진 이천 포기의 김치는 서울 중구, 노원구, 중랑구 등에 거주하는 독거노인과 소년소녀가장 오백여 가정에 전달되었습니다. 김장 담그기가 끝나고 위러브유 회장님과 회원들은 김장 김치를 전달해줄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따뜻한 겨울 지내세요. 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추운 겨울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하게 전해진 어머니의 사랑. 이 따뜻한 어머니의 사랑이 한국을 찾은 세계인들의 마음에 아름다운 기억으로 자리하길 기대해봅니다.